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혹시 오늘이 어제 같고 내일도 분명히 오늘과 같을 것이 뻔해서 사는 게 지루하십니까? 인생이 지루하고 따분하다면 그건 지옥에서 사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루한 인생을 꿀잼으로 만드는 비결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루한 인생을 꿀잼으로 만드는 비결 첫 번째, 용기를 내면 사는 게 즐거워진다. 예, 너도 한번 해봐. 아야야야, 됐어 됐어, 난 못해. 그냥 너희들이나 재밌게 해라. 아이, 나는 그냥 너희들 보는 게 재밌다. 더 좋아 그게. 친구들이 제안하거나 자식들이 권해도 손사래를 치면서 뒤로 물러나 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하는 게 특별한 기술이나 재주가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닌데 괜히 남들보다 못할까봐, 그래서 창피당할까봐 겁이 나서 뒤로 물러서는 겁니다. 이런 분들의 뇌리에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간다는 말이 각인되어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래서 평생을 하고 싶은 것들조차 하지 못하면서 마음속으로만 애태우며 살아왔을 거죠. 이러다 보니 자신에게 어떤 재능과 재주 또 흥미가 있는지조차 잊었습니다. 뭘 좋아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딜 가고 싶은지, 또 뭘 먹고 싶은지 자신조차 알 수 없고 생각이 났더라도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도 으레 물어봐야 너희들 좋을 대로 하라는 답변이 돌아올 게 뻔하다는 생각에 묻지도 않습니다. 또 막상 물어보지 않으면 서운하죠? 세상 인심이 다 그런 겁니다. 의견을 내지 않으면 무시하고 넘어가요. 잘하든 못하든 그거 상관없습니다. 남들 하는 거 보세요. 뭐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 잘합니까? 뭐 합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재미로. 그리고 깔깔깔깔 웃으면서 돌아서는 게 전부 아닙니까? 그러면 됐죠. 하지만 직접 해보는 것과 뒤로 물러앉아 남들 하는 거 바라보며 즐거운 척 하는 것과는 천지차이입니다. 혹시 뭔가 배우고 싶은 것이 있는데 잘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남들 시선이 겁이나 망설이기만 하고 계십니까? 용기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용기를 내면 사는 게 즐거워집니다. 아이, 뭐 남들이 뭐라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들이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지나가면 됩니다. 지루한 인생을 꿀잼으로 만드는 비결 두 번째, 매사에 감사하며 축복 속에 살아간다. 축복받은 인생에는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저 행복에 겨운 나날들만 있을 뿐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껏 가지 않았던 예배당이나 절에 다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축복은 누가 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일상에서 너무도 사소해 그냥 지나쳐버렸던 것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모두가 감사할 일들 투성입니다. 그것들을 알아채는 순간부터 축복받은 인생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 행복하죠. 아침에 일어나 기지개를 펴며 감사합니다를 첫 일성으로 시작하는 하루는 축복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하루는 일들이 술술 풀려나가고 화낼 일도 없어집니다. 모두 고마운 사람들일 뿐인데 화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나지막히 감사합니다를 되뇌이며 잠자리에 든다면 평안한 마음에 축복받고 있다는 행복감에 꿀과 같은 단잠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루한 인생을 꿀잼으로 만드는 비결 세 번째, 미운 사람이 없으면 행복해진다. 인간관계라는 것이 해준 것 없이 밉고 받은 것 없이 고마운 사람이 있는 것처럼 미묘하기 짝이 없다 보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선인들도 이 문제를 풀려고 고심에 고심을 해왔습니다. 그만큼 인생에서 가장 풀기 어려운 문제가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알 거 모를 거 서로 다 내보이면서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해온 친구와 한순간 아주 작은 실수로 갈라지기도 하고, 피를 나는 형제자매가 남보다도 못한 상처를 주고받으며 원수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미운 사람 없이 산다는 것이 가능키나 한 일일까요? 심리적으로 거인이 되어 위에서 내려다보면 미운 사람은 보이지 않고 안쓰러워 보듬어줘야 할 사람들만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왜 저렇게 밉살맞게 굴었는지, 왜 그때 서운하게 행동을 했는지, 왜 날카롭게 말을 했는지 다 이해할 수 있게 되죠. 나이 들어 덕을 쌓는다는 것은 심리적으로 거인이 되어 시선을 높고 넓게 가져가는 것일 겁니다. 그렇다고 사람들을 우습게 내려다보는 것은 아니고 말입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면 이해하지 못할 것이 없게 되니 미운 마음도 사라지게 됩니다. 무엇이든 해보겠다는 용기와 호기심이 가득하고 세상이 감사할 일로만 가득하며 좋은 사람들 속에서 지내게 되면 따분하고 지루했던 인생이 꿀잼으로 바뀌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축복 속에서 꿀바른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